뭐 국민의힘 공관위는 현재까지 발표가 보류된 현역 의원 상당수, 또 윤 대통령 측근 인사까지 총선 불출마를 유도하고 있다, 이런 얘기들이 들리고 있는데 진짜 공관위에서 대통령 측근까지도 불출마를 종용하면서 소위 쳐낼 수 있을까요? 어떻게 보십니까?
그래서요, 지금까지 가만 보면 그 대통령실에서 나온 사람들 그리고 그 또 장차관들 지금까지는 거의 무사히 된 것 같아요. 무사히 된 것 같은데 앞으로가 이제 남아있는 숫자가 워낙 많단 말이에요.
네. 네.
이게 문제인데 아마 대통령실에서 고민들 좀 하겠죠. 이제 여론조사를 계속 돌려봤을 테니까 거기에서 밀리는 사람들에게는 자, 니는 <laughs> 양보를 해야 된다.
네.
또 혹은 아마 비례대표로 조정을 하는 이들도 있을 겁니다. 어차피 비례대표에서 적게는 한 열일곱, 많게는 한 스무 석 가까이 뭐 당선권에 들 테니까 거기에 또 조정해서 들어간 분들이 두세 분이나 있다고 봐요.
네.
근데 이런 조정을 대통령실에서 직접적으로 하면 반드시 소문이 납니다. 그렇게 되면 왜 용산에서 선거에 개입하느냐 이 말이 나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마 대통령실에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할 거예요. 물밑으로 어떤 흐름들은 있겠죠. 근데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굉장히 바쁜 것 같아요. 이 공천은 정영환 위원장이 하고 있는데 한동훈 <laughs> 그 비대위원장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직접 영입을 하고 손 들어주고 하는 일을 계속해서 하고 있단 말이에요.
네.
본인은 이것이 그 하나의 붐을 일으키는, 그러니까 바람몰이를 하는 그런 걸로 생각을 할지 모르겠지만, 예, 선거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런 것이 오히려 역효과를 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
또 오늘 계양도 간다고 하잖아요. 그죠? 예. 아, 어떤 부분에서요?
이게 그 아직까지 후진적 민주주의에서는 바람몰이가 선거판을 좌우를 해요. 하지만 선진 민주주의로 갈수록 바람몰이보다는 오히려 정책으로 승부를 하고 이게 선거를 하는 데 있어서 정면 돌파를 하는 것이 오히려 돋보인단 말이에요.
네.
그런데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까지 하는 건 굉장히 재치가 있는 일들이 많습니다. 근데 잘 아시겠지만 재치가 많으면 또 한편으로는 어떻게 보이는가 하면 글쎄 좀 무게감이 떨어진다.
어.
이런 판단을 받기가 굉장히 쉬워요.
네.
그래서 그 중간을 잘 교량을 할 수 있는 그, 그게 필요한데 과연 한동훈 위원장이 앞으로 이제 남은 한 사십이 일 동안 어떻게 할까?
네네.
본인은 어차피 불출마를 선언했잖아요.
네.
그러면 장기적인 플랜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. 나는 한동훈 위원장 주변에 대선까지 플랜을 관리하는 분들이 있다고 나 생각을 합니다.
네. 어.
그 전혀 없는 게 아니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분들이 플랜을 다 제대로 짠다고 봐요. 그런데 언제까지 이게 일선에 나서서 이런 식으로 바람몰이를 계속 할 건가? 이러다가 만약에 삐끗 하나라도 실현을 하게 되면 치명상을 입게 돼버립니다.
네.
그래서 저는 그런 점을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해요. 이 한동훈 위원장 같으면 앞으로 우리가 배출해야 될 보수 쪽에서 배출해야 될 대선 후보 한 이 인방, 삼 인방 적어도 한 세 명 있으면 참 좋거든요.
예. 네.
그중에 한 명이란 말이에요. 그 이분도 잘 관리가 돼야 되고 남은 두 분도 잘 찾아내야 됩니다.
네네. 예.
그런데 어떻든 이번 선거를 총책임지고 있는 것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입니다. 이번 선거에서 이겨야 되니까 본인도 저렇게 열심히 뛰어다니는데 이제 전체적으로 조망을 하면서 제대로 세부적인 전략을 짤 계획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네, 이제.